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시 돌아온 게임워크입니다. 왜 다시 돌아왔나고요? 1편은 보면 알 수 있습니다. 1편은 게임워크 채널에 있습니다. 가서 한번 봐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리고 제가 이렇게 다시 왔는데요. 통솔력을 가득 채웠습니다. 자, 그럼 이제 그리스를 다시 한 번 더 도전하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출격! 자, 그리스는 뭔가 조금 어려울 것 같지만 안 어렵겠죠? 그리스에서 나오는 아이템은 제우스의 손톱대입니다. 아까 말했지만 다라보치 한 마리만 소환하겠습니다. 여기서 돼지 새끼가 나오기 때문에 욕 아닙니다. 돼지 새끼 절대 욕 아닙니다. 동심을 파괴하지 않기 위해서 저는 아귀 돼지라고 하겠습니다. 아귀 돼지. 자, 여기서 아귀 돼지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하지만 아귀 돼지는 너무 약했다. 약해 빠진 삼겹살 같은. 자, 잘못하면 망할 것 같으니까요. 망 안 했네. 망하지 않았네. 아주 쉽게 깨버렸습니다. 자, 아이템 나와라. 아이템. 아이템이야. 나와라. 오케이. 제우스의 손톱대. 현자의 돌. 현자의 돌이라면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네, 아니고요. 자, 보물 리스트를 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뭐가 있는데요. 현자의 돌. 여기도 보겠습니다. 여기는 독일에서 얻을 수 있대요. 자, 독일로 출격하겠습니다. 이제 통솔력도 많기 때문에 쉽겠네요. 독일로 출격했다. 자, 시작부터 성이 맥주네요. 피는 15,000이니까 겁나 쉽겠네요. 자, 혹시 모르니까 다라부치를 소환하겠습니다. 나와라! 오벨리스크의 거신병! 죄송합니다. 망치는 좀 이따 망치 하나만 소환할게요. 다라부치 다 필요 없어요. 다라부치고 뭐고 망치만 있으면 됩니다. 전 고양이 망치만 있으면 돼요. 얘 두 마리만 있어도 금방 깹니다. 자, 얘만 계속 소환해보죠.
자, 이렇게 네 번째 얘까지 출격시켰습니다. 자, 미사일은 발사하고 다섯 번째 친구까지 소환, UFO도 소환하였습니다. 자, 여섯 번째 친구 깼습니다. 아이템 나와라! 자, 다시 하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자, 한 번 더. 이번에 아이템이 나와야 됩니다. 자, 잠깐 음료수 좀 마실게요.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빨리 기린 고양이를 진화시켜서 사자 고양이를 얻고 싶네요. 기린 고양이, 근데 3단 진화시키면 사자 고양이가 나오나? 아니면 따로 얻어야 되나? 언젠가는 3단 진화를 할 수 있는 날이 올 거예요. 그런 날이 오릴 기다라. 말이 점점 이상해져서 산으로 가고 있는데 그런 날이 오길 기다려봐야죠. 자, 지금 적의 성을 때려 부수고 있습니다. 이 망치 고양이만 있으면 다 이깁니다. 물개도 이겨요. 다 바다 레오파드인가 뭔가 걔도 이겨요. 끝! 아이템 나와라! 와, 맥 빠진다. 한 번 더. 와우! 통솔력이 부족한군. 업그레이드를 시켜야겠어. Ultra super rare 캐릭터. Level up. 삐삐. What the? 저렇게 많은 돈을 언제 다 모으지? 평생 모아도 다 못 모으겠다. 어쩔 수 없네요. 통솔력이 부족해서. 이따가 차면 다시 한번 오고 다른 게임이나 해보겠습니다. 에이, 아깝다. 거의 다 됐는데. 이제 독일 하고 나서 스페인 하고 나서 여기서는 영국 하고 나서 뉴욕, 버뮤다, 자메이카, 아르헨티나 하고 이 마추픽추, 이스터섬, 아니 마추픽추는 돼 있구나. 그러니까 이스터섬, 멕시코, 나사, 라스베가스, 할리우드 한 다음에 알래스카는 돼 있고, 여기는 어디서 해야 되지? 이건 달에서 얻었습니다. 일단 다른 게임 하겠습니다. 어떤 게임을 할 것인가? 어떤 게임을 하는 게 좋을까요? 이거 한번 도전해 보겠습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coughs> 죄송합니다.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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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개 쌓기 미션 해보겠습니다. 오케이, 한 개. 왔다. 죄송합니다. 렉이 걸렸네요. 그렇다면 모래상자를 해서 폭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블랙홀로. 자, 이렇게 다 없애주고, 잠깐만요. 네, 됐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폭탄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저리가 있어. 자, 이렇게 동그라미가 아니네요. 다시 하겠습니다. 지우고 쓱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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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쓱싹. 저리가 있어. 죄송합니다. 옆에 누가 와 있었어요? 폭탄 모양을 만들었습니다. 이 안에 화약을 1층으로 만들고 2층으로 만들고 3층, 4층, 그리고 이렇게 해서 됐습니다. 그 다음에 니트로글리세린을 골고루 뿌려줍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네온가스를 살짝만 투하할게요. 그리고 여기 이렇게 한 바퀴 돌려줘요. 화약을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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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찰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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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찰싹. 자, 이렇게 골고루 뿌려줍니다. 벌써 다 뭔가 무시무시하죠? 자, 그럼 여기에다가 이제 휘발유를 부어줍니다. 제가 오늘 폭발 실험을 해서 불이 얼마나 위험한지 여러분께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다가 도화선을 이렇게 쭉 붙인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가서 여기 안에다가 불에 잘 타는 목재가루를 솔솔솔솔 뿌리고요. 그 다음은 원유를 이렇게 부어줍니다. 자, 파라핀을 이렇게 슬슬 솔솔 뿌려주고, 납종유 이렇게 가운데 부분에 넣고, 자, 이제 여기를, 이게 뭐였더라? 메탄가스구나. 아주 아주 위험한 메탄가스를 이렇게 골고루 뿌려준 다음에 불을 붙이면 여러분, 불 조심하세요. 불이 이렇게 무섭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것을 없애보겠습니다. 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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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끽. 여러분들 화재 조심하세요. 만약에 불이 난다면 제가 이렇게 없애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렇게 화재 위험에 대해 알려드렸고요. 냥코 대전쟁에 들어와 보면은 이런, 어떻게 하지? 그래, 다른 데를 먼저 깨는 거야. 독일 말고 다른 데부터 깨겠습니다. 스페인 먼저 깨겠습니다.
자, 여기 있습니다. 스페인 30 젠장. 여러분, 아무래도 죄송하게 됐습니다. 오늘 영상은 이걸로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굳이 이렇게 마실 필요가 없지 않나, 근데? 마지막으로 다른 거 한번 깨보겠습니다. 어쩔 수 없이 다른 건 나중에 이어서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초심의 방 한번 깨고 마치겠습니다. 혹시 언제 꺼질지 모르니 미리 마지막으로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저는 그럼 이만 냥코대전쟁을 하면서 물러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럼 나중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